잠도 휴식도 너무 멀리
아, 어! 왜 서포터야! 응애, 나 서포 못해. 애기요네 미드 가고 싶어요. <laughs> 카타 밴했어, 삼 픽. 아, 왜? 아, 왜요? 네, 내가 카타 밴한 거 아니잖아. 어? 진짜요? 덜덜. 이래놓고 내가 똥 싸면 욕 존나 하겠지? 상대 팔이 다 짧아서 이번 판 치속 진짜 잘 나오겠다. 상황에 따라서 정복자도 들긴 해야 되긴 할 텐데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나는 지금 치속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지금 치속이 말도 안 된다 생각해서 점차 이제 써보면서 치속을 언제 안 들어야 될지 이제 내가 직접 쳐맞아 보면서 겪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때는 치속을 들면 안 되구나 라고 이제 내가 느껴야 될 것 같아. 난 아직까지 치속 들어서 라인전 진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확실한 거는 중후반에는 무조건 치속보단 정복자가 좋아요. 치속은 그냥 초반에 요네 라인전이 약한 단점을 커버해주는 느낌이라 중후반에는 진짜 정복자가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아. 이게 지금 다이아 구간 랭게임인데 뭐 엄청 높은 구간은 아니지만 얼마 전에 유튜브 댓글에 뭐 조회수 뽑기용으로 원칙의 원형낫을 쓴다고 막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냥 제가 캐리해서 다이아 구간 랭게임에서 원칙의 원형낫 써서 캐리하면은 그분도 납득을 하시겠지 라고 생각을 해서 해보려고 하고요. 삼, 사 코어로 일단 이거 마치는 가야겠는데? 한 삼, 사 코어? 어, 그 정도의 이제 원칙의 원형낫 섞어보려고요. 이제 이렙 때는 웬만하면 그냥 치속 들었으면 영혼의 방 찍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딜교가 압도적으로 말이 안 돼서.
여명엔 자비가 없고 황혼엔 인내가 없지.
다음 웨이브 대포니까 이거 웨이브 박아가지고 집 갔다 와도 손해 없습니다. 일단 첫 코어는 무난하게 그냥 치속을 들었어도 이제 광전사를 가는 게 제일 베스트 같긴 해요. 치속을 어떻게 보면 터트리려면은 이게 또 조건부기 때문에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너 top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칼리 이 빠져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각이죠 이거는.
지나지 않.
아칼리는 솔직히 말해서 저 이만 안 맞으면 돼요 그냥. 그래서 심리전을 되게 잘 걸어야 돼요. 직선으로 영혼의 써서 큐 삼타 쓰는 게 아니라 Q 같은 것도 살짝 앞무빙 치면서 살짝 이렇게 뒤로 빼주면은 얘가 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피해야 돼요 아칼리는. 아칼리가 텔이 있어서.
방해하지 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웨이브 손에 크게 없어가지고 라인을 다 바꿔온 거라. 요즘 프리시즌에 아칼리도 되게 좋아졌다고 하던데, 그 그림자 불꽃 때문에. 아니 이게 진짜 메이지템들이 요번에 너무 좋아졌어 솔직히 말하면.
인간 예.
잡았나? 잡았다.
아군이 당했.
살짝 낚시했는데 이걸 걸려버리네? 아 이거 swap하는 게 맞아? 이거 안 지켜? 형들 이거 이거 밀어야 돼 이러면.
분노하는 것
와 룰루 개 잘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근데 좀 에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bottom을 먼저 밀리는 게 맞나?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bottom에서 이득을, 아 뭐야, 아, 호그를 먼저 밀었네. 아 쏘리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눈이 안 좋아서 <laughs> bottom 일 차. 아 씨발.
아, 아쉬운데? 이게 제가 지금 핑계를 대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눈이 반쯤 안 보여가지고 지금 거의 자체 핸디캡 갖고 하거든요. 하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원칙의 원형낫을 하려고 한 건데 제가 힘 조절 좀 하겠습니다. 네, 힘 조절을 너무 못했네요. 힘 좀 풀고 다음 판 가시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동생은 정복자를 들었구만. 과연 스킨은? 스킨은 뭘 들었을까? 내가 일부러 맞춤형으로 빛의 인도자 딱 들어줬는데 느낌 있겠지? 이게 지금 정복자 대 치속이 말이 많은데 전 개인적으로 정복자보다는 치속이 저한테 되게 잘 맞아서 야스오는 솔직히 정복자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요네는 진짜 치속을 무조건 들 듯 너프 먹은 거 아닌 이상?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서 치속이 좋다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이게? 킬각이? 야스오 이번 턴에 저만 빠져서 제가 킬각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평타 쳤으면 사는 건데.
적을 적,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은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배.
아, 개오바야. 나만 존나 뼈 빠지게 빡게임하고 있는데.
아, 이거 프리시즌 하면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저 티아라 왕관 있죠. 저건 진짜 무조건 너프 먹는다 내가 봤을 때. 저 말이 안 된다 진짜. 진짜 암살자들이 아무것도 못해 저거. 아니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부서진 여왕의 왕관 가격을 올리거나 보호받는 지속시간 일 점 오 초 이거를 뭐 일 초 정도로 줄이거나 아니면 받는 피해 감소를 줄이거나 해야 돼 이거. 진짜 너무 사기야. 물론 남의 똑이 더 커 보여, 커 보여서 이런 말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 이 판은 이거 한번 써봅시다 진짜.
미니언 습니다.
원칙의 원형난. 어, 이 친구도 대회 좀 봤나? 대회 인베 루트를 가네. 여기 은근히 인베를 잘 당해요. top이 이제 부시 이거 주도권 잡으려고 이제 저렇게 하는 건데 주도권도 좀 뺏어줄 겸 인베도 되게 잘 당해요 저거.
뭐해 얘? 와, 이거 세 마리를 다 먹네? 오리아나 상대로도 치속이 좋을까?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메이지들 챔프 상대할 때는 그냥 정복자가 낫다. 딱 느끼겠다. 치속은 좀 힘들긴 하다. 내가 대결을 좀 못한 것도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다행이다. 또 이렇게 보면 치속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제발. 제발. 어! 미니언 길막 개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사라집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모두 다 같이 외쳐볼까요? 피지컬!
제압되었습니다.
집중하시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달아.
가엔나.
어, 퍼킹. 어, 어, 그거 맞나? 그거 맞아?
더블 킬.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그 하나 지금 <laughs> 리신 존나 못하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마라.
전설의 추
<laughs> 귀여워. 근데 사실 지금 원칙의 원형낫을 뽑아보려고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게 비록 다이아 구간이지만 아니 이렇게 양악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항상 치속이 존나 좋은데요? 아, 미안합니다. 일부러 그랬어요. 아니 그냥 치속이 개 좋아요. 그냥 초반 라인전 단계 같은 거는 치속을 이제 못 터트리니까 저런 오리아나 애들 같은 애들 상대로 뭔가 큰 효율을 못 보지만 교전에서 이득 봐가지고 이렇게 굴려가지고 지금 게임 이끌었잖아요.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많이 불리했는데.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서 원칙의 원형낫은 이제 진짜 제가 저번에도 언급했던 것처럼 약팔이 뭐 이런 게 아니라 기회가 되면은 가보겠지만 한 사 코어 정도로 갈 거 없을 때 가면은 되게 좋은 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그냥 치속은 지금 사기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위 티어 가면 갈수록 견제를 더 빡세게 해서 치속 효율이 많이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상황마다 좀 다르긴 한데 어떻게 보면 치속이 좋을 때가 있고 정복자가 좋을 때가 있는데 나 확실히 미드보다는 top에서 요네를 쓸 때 치속을 더 많이 쓸 것 같긴 해요. 뭐 아무튼 그냥 프리시즌 어, 맛보기로 좀 보여드렸는데 원칙의 원형낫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그것도 이제 쓰는 거 올려가지고 그냥 지금 치속은 개사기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주지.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